안녕하세요. 요즘 에이아이부터 시작해서 뭐 반도체 시장 정말 뜨겁죠. 근데 모두가 이렇게 큰 기업들만 볼 때 사실 그 뒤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업들이 있거든요. 오늘은 바로 그런 숨은 강자, 코미코라는 기업에 대해 좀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해서 왜 이 기업을 주목해야 하는지 그 매력을 같이 한번 보시죠.
네, 맞습니다. 이 반도체 생산 과정이라는 게 어휴, 상상 이상으로 정밀하고 또 복잡하거든요. 생산성 그리고 수율 이걸 높이려면 부품 관리가 정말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코미코는 바로 이 반도체 부품의 세정 그리고 코팅 분야에서 음, 거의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부품을 깨끗하게 하는 걸 넘어서요. 특수 코팅을 통해서 부품 수명을 늘리고 결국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죠.
아, 그렇군요. 그냥 뭐 닦고 이런 수준이 아니라 생산성 자체에 직접 영향을 미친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아주 작은 오염 하나가 전체 공정을 망칠 수도 있으니까요.
와. 자, 그럼 본격적으로 코미코가 왜 이렇게 매력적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그 메모리 반도체 시장 회복세, 이거 맞죠? 최근에 AI 수요 폭증하면서 메모리 공장 가동률이 막 쭉쭉 올라가고 있다는 소식 들으셨죠, 여러분? 코미코는 이 흐름을 타고 주요 고객사 내에서 점유율까지 높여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메모리 시장 회복세, 특히 에이아이가 이끄는 에이치비엠 같은 고성능 메모리 수요 증가는 코미코에게 정말 직접적인 수혜죠. 첨단 공정일수록 더 높은 수준의 청정 환경, 그리고 부품 내구성이 필요하거든요.
네네.
코미코의 기술력이 바로 여기서 빛을 발하는 겁니다. 게다가 그 경쟁사의 품질 이슈 같은 게 좀 있었는데 그 덕분에 반사이익까지 얻으면서 입지를 더 굳건히 하고 있어요.
아, 경쟁사 이슈로 반사이익까지. 어, 이건 정말 흥미로운데요? 근데 메모리 쪽은 이제 회복에 따른 수혜라고 보면 파운드리 분야 확장은 좀 다른 이야기 같아요. 미국이나 대만에 먼저 투자하고 있다면서요. 이건 어떤 전략인가요?
예, 그게 아주 중요한 지점인데요. 파운드리 확장은 단순한 시장 회복 대응을 넘어서는 코미코의 중장기 성장 전략의 핵심입니다. 그 세계 최대의 파운드리 기업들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 같은 곳들이 미국에 대규모 공장을 짓고 있잖아요.
네, 애리조나나 텍사스요.
맞습니다. 코미코는 바로 그 거점들 바로 옆에 생산 기지를 먼저 구축하고 있어요. 일종의 초근접 지원 전략이죠.
와, 바로 옆에요.
네. 물론 해외 운영에 어려움도 있겠지만 핵심 고객사 생산 라인이랑 지리적으로 아주 가깝게 붙어서 물류 효율 높이고 기술 협력 강화하고 이걸 통해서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의 핵심 파트너로서 자리를 확실히 하려는 겁니다. 이건 뭐랄까 AI 인프라 구축이라는 큰 흐름에 발맞춘 아주 전략적인 투자라고 봐야죠.
와, 단순히 그냥 공장만 늘리는 게 아니었네요.
그 글로벌 공급망 재편이라든지 AI 인프라 투자 같은 이 큰 그림 속에서 고객사랑 같이 움직인다. 야, 이거 대단한데요? 그럼 결국 메모리든 파운드리든 이 모든 성장의 배경에는 그 강력한 AI 투자 사이클을 딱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죠?
정확합니다. 정말 정확히 보셨어요. 과거에 뭐 클라우드 투자 때도 대단했지만 지금 AI 투자는 그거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강력하고 또 광범위하게 이제 막 시작되고 있거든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반도체 수요의 구조적인 퀀텀 점프를 의미합니다.
퀀텀 점프요.
네, 코미코는 고성능 메모리 그리고 첨단 파운드리 이 양쪽 모두에서 글로벌 리더들하고 파트너십을 계속 강화하면서 이 거대한 파도를 탈 준비를 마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AI 시대가 요구하는 극한의 반도체 공정 환경에서 코미코의 세정 코팅 기술은 단순한 부품 관리가 아니에요. 생산의 가능성과 효율성 그 자체를 담보하는 음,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요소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오늘 코미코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들어보니까 AI 때문에 살아나는 메모리 시장의 수혜를 직접 받고 또 글로벌 파운드리 회사들하고 같이 성장하고 아, 그리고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독보적인 기술력까지. 와, 정말 매력적인 투자 포인트가 많은 기업이라는 생각이 확 드네요.
그렇죠. 이런 거대한 기술 트렌드 속에서 사실 눈에 잘 띄지는 않지만 이렇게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기업들의 가치를 알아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AI 혁명이 앞으로 계속된다면 코미코처럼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술 발전을 뒷받침하는 기업들의 역할은 글쎄요, 앞으로 얼마나 더 중요해질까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